그러면 구찌 스니커즈 또 하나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박스부터 열고 박스는 필요 없으니까 버려버리고, 이렇게 안내 책자 있는데 보실 내용은 없어요. 버리시면 됩니다. 보조끈은 꼭 갖고 계시면 나중에 때가 타거나 했을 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신발장에 같이 보관해 두시면 좋겠어요. 쇼틀리가 언박싱 해드릴 구찌 두 번째 스니커즈. 그러면 더스트부터 벗겨 볼게요. 쇼틀리가 언박싱 해드릴 구찌 에이스 꿀벌 스니커즈예요. 구독자분들께서도 구찌 하면 기본적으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구찌의 전형적인 기본 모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구독자분들도 많이들 알고 있으실 모델입니다. 그래도 쇼틀리가 조금 설명드리면 구찌의 시그니처인 녹색, 빨간색, 녹색 이렇게 바깥쪽 안쪽 모두 구찌의 시그니처 삼선이 있고 이렇게 삼선만 있는 모델도 있어요. 그런데 에이스 꿀벌 스니커즈는 금색 자수로 꿀벌 모양이 이렇게 바깥쪽 부분에, 스니커즈의 바깥쪽 부분에 새겨져 있어서 조금 더 밋밋하지 않고 화려한 느낌도 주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니커즈의 코 앞부분이 라인이 되게 이뻐요. 그리고 모든 부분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신발을 착화하셨을 때 느낌이 부드러우면서도 견고함까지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 받쳐주는 부분까지도 모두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튼튼하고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착화하시면 발에 착 감기는 느낌도 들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구찌의 에이스 꿀벌 스니커즈의 또 하나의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힐 쪽입니다. 이 뒤쪽 부분에 이렇게 뱀가죽 모양의 문양으로 되어 있는 가죽 장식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너무 심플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게 마감 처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이 또 색상이 똑같다면 조금 단조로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색상이 달라서 구찌 특유의 녹색과 빨간색을 양쪽에 각각 사용해서 너무나도 이 부분이 이쁘고 스타일리시합니다. 그래서 이 꿀벌 스니커즈를 신을 때는 이 뒤쪽, 앞에서 걸어갈 때 이 뒤쪽에서 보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앞모습도 역시 중요하지만 뒤에서만 바라봐도 이렇게 센스 있어 보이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느낌이 나요. 쇼틀리가 오늘 언박싱 해드린 구찌 스니커즈. 스니커즈라고 하면 대부분 비슷하겠구나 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스타일이 완전 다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도 조금 관심을 가져보시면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의 스니커즈를 충분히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남성분들이 구찌 스니커즈 한 개쯤 있으시면 소개팅 가시거나 또는 여자친구랑 조금 근사한 자리에 갈 때 다른 것까지 신경 쓰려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스니커즈 하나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걸로 잘 착화하시면 센스 있어 보여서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한 해 진짜로 많이 다사다난했습니다. 쇼틀리 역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열심히 산 쇼틀리가 쇼틀리에게 이렇게 나에게 주는 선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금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스니커즈 마음에 드는 거 샀어요. 구독자분들도 이천이십일 년 한 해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항상 좋은 곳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쇼틀리가 응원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하세요. 아, 근데 이 바닥을 말씀 안 드렸었구나. 이게 바닥도 이쁜데. 아, 근데 두 켤레나 있으니까 언박싱 하면서 생각한 건데 한 켤레는 저희 형에게 선물해야겠습니다. 새해니까 이렇게 좋은 거 선물하면 형도 기뻐할 테니까 선물해야겠어요. 쇼틀리의 명품 언박싱, 다음엔 또 어떤 게 언박싱 될지 기대해 주시고 이천이십일 년 모두 행복하세요.